안녕하세요. 부양란 무풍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난초여행 어, 백칠십칠 회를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 동안 음, 고생 많았죠. 어, 지금 밖에도 지금 여름을 어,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향해, 여름을 향해서 가고 있고, 어, 지금 오늘은 특별한 건 아니고, 음, 우리 그 지금 목, 목판에, 어, 티크목 목판에 어, 부작을 하는 어, 적기라 가지고 지금 어, 몇 점만 있습니까? 제가 어, 어, 우리 큰 목판 티크판 목판에 올리는 거로 어, 지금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우리 부양에 지금 이제 새로운 꽃들이 확 바뀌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새로 이제 피어나는 그런 종들이 이 눈에 어, 띄고 있습니다. 꽃은 지금 노빌리오도 거의 끝물이고, 어, 어디 가나 마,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음, 여기 보면은 어, 라피스 라줄리 칠 번입니다. 어, 명하죠, 그죠? 어, 보라색 터키 아니습니까? 보라색 잎이 아니습니까? 선명한 게 꽃도 정행하로 깔끔하게 피는 여기에 이제 참, 음, 사토시가 참 잘 만들었죠, 그죠? 음, 요는 와너리 어, 티포입니다. 와너리 티포. 지금 저희들 와너리가 와너리 아모에나 하고 막 이런 아이들이 지금 조금 많이 핍니다. 어, 맥시마 티포입니다. 여기 어, 우리 뭐 부양에 오시면은 여기 한번 쳐다보면서 간엽이 이제 이렇게 큰 기둥을 타고 이래 가지고 완전히 대형 작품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대형 작품이 되고, 오늘 좀 간단하게 어, 마치려고 했는데 또 이 자랑거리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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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아, 여기 한번 봐보세요. 자랑거리가 많기 때문에 또 시간상 시간이 조금 길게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몬스테라 막 끝까지 이래가 한 삼 미터 타고 올라갔습니다. 자랑거리가 많아 가지고 조금 어, 또 시간이 어, 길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어, 차츰차츰 고능을 하나 또 새로 새로이 새로이 이래 가지고 한 개 한 개 셔틀을 담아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 어, 부양란 어, 지금 아노스뭄 숲부분 어, 꽃밭이에요. 여기 한번 봐보세요. 지금 지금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 꽃밭. 그죠? 꽃밭이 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 한 이, 삼 일 있으면 완전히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 만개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어, 지금 여기에도 목부에도 어, 여기에 이렇게 많이 어, 대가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어, 아마 다음 주가 다음 주 초가 절정으로 만개가 되지 싶습니다. 만개가 되기 때문에 어, 또 영상 깨끗하게 잘 나왔을 때 잘 잡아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조금 빠르게 또 영상이 돌아가다 보니까 어, 눈이 조금 필요하실 겁니다. 안으로 들어가, 안쪽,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들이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정말 어, 우리 부작의 이제 끝판왕이에요. 저게 더 이상 이제 부작이 어디로 도망갈 데도 없고 어, 그냥 요렇게 이제 이래 가지고 저희들이 해가 갈 건데, 어, 아마 저기가 최고로 제가 봤을 때 모든 분들이 난초가 잘 자란다 그래요. 어, 여기도 아, 여기 그 와네리 어, 와네리 티포인데 와네리 티포인데 와네리상 치고는 조금만 있으면 끝에 핀셀라가 약간 이게 딱 들어요. 아, 요거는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선별입니다. 어, 끝에 끝에 딱 이래 가지고 어, 선별 이게 플라메아 스플래시가 살짝 들어갑니다. 퍼프라타. 아, 지금 막 꽃이 여기, 아, 여기 완전히 꽃, 꽃 이게 하나분이 되면 꽃 절정이 될 것 같습니다. 꽃 절정이 되고, 지금, 음, 또 이제 지금은 여름꽃 퍼프라타 하고 이런 이제 대형종들이 아니습니까? 지금 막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피어나면은 또, 또 다른 여름에 또 전시회가 또 시작되겠죠. 그죠? 어, 여기 오늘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 저희들, 어, 저희들 난초들을, 어, 무풍은 너무 많이 혹사를 시킵니다. 예, 난초 한번 봐보세요. 이게 잎이 이 정도로 아니습니까? 지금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기 때문에 이게 과연 어, 언제쯤 피어질지, 그죠? 어, 기대가 됩니다. 저희들이 추구하고 싶어하는 목판이 이런 거예요. 여기에 요 지금 노빌리언데 요 한번 쳐다봐 보세요. 이게 굉장히 아니으면 운침이 멀리서도 보니까 부작을 해가지고 걸어놔고 있는 물주기도 굉장히 간단해요. 어, 간단하고 뭐 저희들이 어, 한 개 한 개 해가면서 해가면서 매번 아니습니까? 여기 이제 보이고 여기도 부작에 어, 여기도 얼마 후에 어, 주인님이 아마 찾아가실 거예요. 이거 계속 이제 저희들이 올해 제가 여기에 목판을 어, 지금 한 백 개 정도를 더 만들려고 어, 백 개를 더 만들려고 아니습니까? 그렇게 준비, 아, 매몰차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요 이제 목판에 요는 것도 이렇게 해놔니까 정말 하나같이 다 작품이 되는 거예요. 어, 작품이 되고 여기도 어, 조금 조만간에 이게 꽃이 필 건데, 어, 티크목에 저희들이 이제 완전히 끝판왕, 끝판왕 이제 부작의, 부작의 최정점인 것 같아요. 요거 제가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 어, 먼저 이게 어, 저희들한테 어, 구매해 가셨던 거 어, 화분 속에서 이제 너무 대형으로 자라다 보니까 자라다 보니까 어, 좀 바꿔 달라 그래가 바꿔 달라 그래 가지고 어, 저희들이 어, 한번 바꿔 심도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 심도록 해 볼 테니까 어, 조금 다소 불편하더라도, 영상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어, 잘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가깝다.
안녕하세요. 예, 우풍입니다. 어, 이게 저는 오늘 이 요거 좀 의뢰품 어, 다섯 점을 어, 여기에 그 저 올려 가지고 올려 가지고 그렇게 어, 심는 방법을 해 가지고 미리 다 만들어 봤습니다. 만들어 봤기 때문에 어, 다른 거는 지금 여기 이제 저희들 한 개 한 개 시범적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저희들 이제 요거 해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밑판 다 붙였습니다. 이 밑판을 다 붙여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분망 아니습니까? 그 깔망을 가지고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깔망을 가지고 깔망 그걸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별 그게 없이 잘, 잘 되리라고 보고, 어, 저희들 요거 했던 거, 어, 부양에서 어, 수입 의뢰를 해가지고 고객분이 수입 의뢰를 해가지고 어, 분을 뽑으면 요 큰 분 대자분에서 뽑으면은 뽑으면은 여기에 딱 맞게끔 저희들이 사이즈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
이게 딱 들어가면 딱 맞죠, 그죠? 딱 맞게끔 이렇게 어, 부양 구매하실 때 부양 대자분을 사시든지 그렇게 해달라 그러면 저희들이 아니습니까? 그걸 딱 맞춰서 해드립니다. 어, 요래 하는 것도 딱 하나 상처도 없이 싹 들어가면은 그냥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 또 하는 거는 요것도 어, 의뢰품인데 어, 의뢰품인데 요것도 두 번째도 여기에 뽑아 요거 어, 이것도 노빌리오입니다. 두 번째도 요거는 뽑, 뽑아, 뽑으면은 이거는 의뢰품이라 가지고 뿌리는 그렇게 상당히 좋지는 않을 거예요. 아, 뿌리 보래. 한번 뿌리 한번 봐보세요.
잘 키우셨네.
이게 어, 어?
잘 키우셨어.
어, 부양에서 이렇게 어, 지도 편달 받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뿌리를 정말 아니습니까? 잘 길렀습니다. 요것도 여기에 맞게끔 중자분에 딱 맞게끔 딱 들어가게끔 제가 이제 그걸 어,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얹어 갖다 얹으면 됩니다. 얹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바로 하나에 두 개 이제 두 번째 작품이 탄생이 된 거예요. 멋있죠? 그죠? 두 번째 작품이 이렇게 탄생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있으면 여기에 분을 갈 필요도 없이 여기서만 계속 햇빛 방향대로 이래 가지고 나중에 분거리를 걸 때마다 이렇게 돌리면은 이 그 전진이 이렇게 계속 이게 타고 돌기 때문에 어, 멋진 작품이 되겠죠. 뭐 물론 굳이 아니으면 또 그렇게 안 키우시면 잘라서 뭐 소득을 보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하실 필요도, 뭐 하실 필요는 없겠지만은, 이게 이제 정말 꽃이 좋아서, 어, 저처럼 이렇게 꽃이 좋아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요는 이제 이걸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 어, 아무튼, 어, 요렇게 하고, 또 세 번째, 어, 세 번째도, 아, 세 번째도 이게 참 조금 난, 난감한 식, 그 난감한 식물이에요. 난감한 식물이라 가지고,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 안 맞네.
아니, 사이즈는 맞는데, 사이즈는 맞는데, 이게, 이게 오랫동안 했습니까?
안 맞아.
저희들이, 어, 관리를 제가 못하고 이래 하니까 여기 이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잘라가 심, 심어, 그, 드리려 그러니까 이게 이때까지 해왔던 세월이 아까워서 그냥 심겠습니다. 심어 가지고, 어, 숫대 넣어 가지고 아니습니까? 그러면은 발브 하나는 누웠더라도, 누웠더라도 있습니까? 이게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면은, 일, 이 년 지나고 나면은 그냥 원상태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발브는 조금 아니으면 다소, 어, 불편하게 보이겠지만은, 어, 금방 아니습니까? 얘네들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어, 수태를 조금 미리 해야 되겠네. 음, 요거 금방 이게 이제 저희들이, 어, 이, 소재를 다 만들어 놔고 하기 때문에 금방, 금방, 어, 다, 그, 금방, 금방 아니습니까? 이래 가지고 몇 개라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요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 부양폰으로 아니으면 연락해 주시면은 사이즈, 어, 중자, 대자, 소자 아니습니까? 그걸 사이즈를 말씀을 해주면은 저희들이 바로 아니습니까? 그거는 구멍을 뚫어서 보내드립니다. 어, 구멍, 자연 소재 구멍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구멍이 딱 이래, 이래, 그 맞춰줘 가지고 끼워 넣으면은 흔들림도 없고, 어, 멋이 있습니다. 아이고야, 처음에는 이 우짜겠나 싶었는데 심어 놔니까 그래도 뽀대가 나죠, 그죠? 그래 이제 심어 놔면 이렇게 뽀대가 나는 거야. 심어 놔면. 심어 놔면은 뽀대가 나기 때문에, 어, 잘 이제 그, 해, 이런 데 따로 해보면은 아주 운치가 있고 멋이 있습니다. 이 금방 세 개 만들었다 아닙니까? 네 개째를 만들고, 어, 네 개째를 만들고 아니습니까? 제가, 어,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마 요것도 노빌리오 같은데.
아, 얘는 워커리아나네. 워커리아나 세미알바. 어, 어, 물방울 개체인데, 어, 요것도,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봉 계지 않는가?
물방울 개체인데 세미알바 물방울이에요. 요거. 음.
음.
아, 요거 심기 전에 얘 쳐다보면은, 요 쳐다보면 한결, 한결같이 저희들이 부양 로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로고가. 어, 지금부터는 요게 판 한 개, 어, 우리가 부양 밖으로 나가면은, 어, 요거는 다 로고가 찍혀서 나갑니다. 어, 찍혀서 나가기 때문에 그 점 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참조하시고, 음, 그래도 저희들이, 음, 요걸 만들어, 제가 이게 만들고 이랬던, 이제, 어, 수그름, 그죠? 이 노동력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자, 금방 네 개 만들었습니다. 이게 작품, 하나의 작품이죠. 바로 작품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작품이 탄생되었습니다. 이게 제가 뭐 잠깐 아니습니까? 음, 했는데 멋있죠? 어, 요것도, 요것도 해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오늘 제가 지금 요거 시점을 해가지고 한, 음, 앞으로 한 이십 일간 안으로 한 백 개 정도를 더 만들 겁니다. 백 개 정도 만들기 때문에, 만들기 때문에, 음,
달아, 냉철 좀 달아주세요.
음, 요거는 우리가 저 의뢰하신 분, 이게 나비를, 나비를 다 답니다. 어, 의뢰하신 분들 요래 가지고 여기에 요 이름 나비를 이래 다 달아 가지고 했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음, 혹시라도, 어, 나중에 오시면은 이게 어떤 분이, 어떤 분은, 어떤 분이 아니, 어떤 분이 이래가지고 하셨는지 그거는 궁금해도 뽑아는 보지 마세요. 이거는 각자 개인 이것도, 어, 그게 있습니다. 특히 우리 푸른꽃님은 뽑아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푸른꽃님은 그 푸른꽃님은 이거 보시면은 그 입장료를 그 입, 보신 그, 어, 그걸 본다면 받는답니다. 한 번 보는데, 한 번 보는데 만 원씩 받는답니다. 푸른꽃님한테만. <clears throat> 푸른꽃님한테는 만원씩 받는답니다. 푸른꽃님, 그 뭐 열 분 보고 안 있으면 한 번 받다 그러기 없겠습니다. 자, 오늘 일어서 해가지고 어, 다섯, 네 개를 금방 만들었어, 뚝딱 만들었습니다. 철사는 어, 방송이 끝나고 나서 어, 그, 끝나고 나서 어, 제가 철사를 달아 가지고 어, 자리 위치에 이제 갖다 놔도록 하고, 어, 난초가 정말 어, 정말 기르기 힘든 식물, 그죠? 어, 힘든 식물이라도 어, 각자 사랑과 정성을 다하면은 어, 모든 게 못할 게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조금은 인내를 가지고 어, 조금 건조하게 길러 주시는 게 아마 지금까지는 오월 말까지는 조금 건조하게 길러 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야 난초가 뒤틀림도 없고 난초 뿌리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 물러서 자라는 아이들은 항상 푸르고 좋습니다. 저렇게 자라고 좋기 때문에 각자 자기 환경에 맞게끔 있으면, 살아왔던 환경에 있습니까? 맞춰줘야 난초 번식도 잘 되고 또 어, 난초가 잘 자랄 수 있고 벌브도 크고 꽃도 크고 꽃 색깔도 좋습니다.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부양 어, 부양에서 부양란농원 유튜브 즐겨 보시면서 정, 어, 알찬 정보를 많이 많이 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아, 그 카메라 받아 드리겠습니다. 받고.